똑똑하네, 그래도. 아... 왜? 와우, 쉣! 인간 고기를 먹었다는 거야 이 녀석들? 안녕, 캐물. 방금 매니 매니 매니라고 하지요? 매디디라매 오늘의 게임을 라스트. 당제 시동 걸려는 가 같은데 어. 기어 일단 넣어 놓고 자. 클러치 밟고 있습니다. 오, 진짜네? 오. 엑셀이랑 같이 밟으면 더 좋아요. 아, 그 그래요? 상태에서 당아당아 당가당아. 클러치 탕 떼면 당당당탕합니다. 오. 어떻게 차세요 어, 시동 안꺼 보고 또 신기하네. 그렇다는 건 클러치를 다시 밟고 브레이크 같이 밟았다는 거예요. 아 근데 시동이 아, 안걸안 걸렸다. 아 내리막길에서 해주면 더 편하겠죠. 뭐안 도와준다고? 넘어질뻔했어요. 오예 싸워들만대. 와씨. 어 뒤에 클리커. 야야 클리커다 클리커다. 이이이 이. 시작부터. 아예 장전한데 있었어. 아나 분명 이거 게임 시작하기 전에 장전 다 해놓은 것 같은데. 언덕 아래로. 클러치를 탁 떼야 된다고? 네. 확 야, 떼야 아이. 돼. 아 이렇게 하면 또 불편하죠. 어. 그렇지. 오, 완판맨. 오후 클러치. 어, 클러치요? <웃음> 클러치. <웃음> 여기 저지 입은 애들이 많네. 어, 다부시야 총알. 리로드. 컴방맨! 아벨로 왜요? 아 예예 조용 조용.. 조심해주세요 네네 어, 오 제발 <릴렛> 들렸다 yeah. well, 어 근데 몰려들린다 오모모모모모오 클리커 오모오모오모 오나나나나나 나! 클리커였어 어. 여기서 2단으로 바꿔 줘야지. 여기서 RPM 막 맹맹. 어, 멋진데. 이제 빚 갚은거지? 차는 줬으니까 쟤좀 꺼져 뭐 어떻게 살아갈건데 뭐 근데 친구한테 배신당한거지 얘는? 얘도 당, 거의 당했다고 볼수 있지 우린 그정도는 아니었잖아 어본개친다 구궁 i what happened to sleeping. Okay, I know it doesn't look like it, but this here is not a bad read. Only one problem. Right there to be continued. Where did you get that? Uh, back in Paris. I mean, all this stuff was just lying there. Check yourself. What else did you get? Well. Here, this make you all nostalgic. They oh, that is actually before my time. <laughs> that is winter though. Tonight, go. Wow. Well, better than nothing. Better nothing. Oh, I'm sure your friend will be missing this tonight. Mm -hmm. Wow! Same, but it's got some interesting photos. That, whoa, whoa, whoa. that ain't for kids.

어허 오오 요어 엄청 친해졌네 그래도 음음 음. 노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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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얘는안 잔지도 되게 오아 자네 흐하다 깼네 아 교통체증이 장난 아닙니다 기성길인가요 어... 추석이 끝난 지 얼마 안됐죠 네. 여러분 네 자면서 깬 우리 딸은 힘들어합니다. 이제 뭐 거의 딸이죠. 어, 어, 거의 네. 딸이지. 어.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. 기름이 이미 이만큼 썼기 때문에. 네. 자 옆길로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. 뭘 얻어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막힌 길에서 우리가 뭘 얻지 얻는다 못한다면 목숨이 잃을 거예요. 오요 화내요 어, 어? Stop t 어? Nope. 어, 칠라고 어, 어우, 가짜! 어우! 어, 어, 야, 미 어, 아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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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, 어, 오, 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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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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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 작정하고 이게 해놓았네 어. 차로 막아가지고 어 아. 일부러 자네가 차를 막아 놓은 거구만 아 이미 얘들 다 왔어 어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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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왓 이거 아니다 아! 어? 어? 오! 어. 야 아니다

뭐 예스. 이거야. w 오, 총이야. 어? 왜? 저기 있어? 어, 여기 <laughs> 뭐야 이거 <웃음> 얘는? 어. <laughs> 나 큰일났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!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존나 멋졌죠? 총 없고요. 괜찮았습니다. 네. 다행입니다. 아. 야. 정말 멋진 게 뭐냐면 엘리가 되게 그래도 용감하다는 뜻. 맞아 맞아 맞아. 어? 이 세상을 태어날 때부터 이런 거를 봐 어. 때문에 아무렇지 다는 거는 정말 대단해요. 그 보스랑 싸웠구나. 어, 던진 거데아 터졌었어? <놀람> 가리고. 세빙 <놀람> 겟어 프롭드 오픈 위스 빨리 찾아. <laughs> 진심이야, 야. 쓸만한 물건이 자기가 직접 판다는 거. 어... 똑똑하네, 그래도. 어... 왜? 와우 wow, 쉣! 인간 고기를 먹었다는 거야 이 녀석들 아 도구 레벨 2 좋아요 어 물품 목록 야 그래도 진짜 이런 상황 오면은 진짜 음, 저런 놈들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오 뭐야 어, 어 그러네 이제? 연습했네 어나나 나 아까 느끼고 있었는데 어. 정말 잘하죠? 쓸어 써먹을 것 같은데? 뭐지? 어? 어 체... 만화책! 터미네이션 쇼크 <laughs> 나중에 읽어야지 <laughs> 내가 봤을 땐 생존을 하려면 차 타고 가면 안될것 같아 생존 하려면? 어. 그니까 이 생존... 진짜 어디 멀리 가는... 오. 여기 오. <laughs> 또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못 들었겠지? 어, <놀람> 오! 아, 걸렸네. So s t so s m a 어 t so smart, so smart. Oh, I h a 조용 to 다 a 다 온다 y 다 u 다 o w Oh, no, n o n o n 와 진짜 깜짝이야 어 뭐야 아 일로 도는 것 같아요. Take it easy. 이 정도면 시끄럽지 않잖아. 어 어. 어이 아래층으로 내려가는건 뭐야? 올라오는 길이겠지? 아아 아, 아래층에서. 어. 어 지금 괜찮은 것 같아. 저 전방인 것 같아요. 출구래요. 아, 어, 아, 아야안 걸려. 어, 어, 다 걸렸다. 야, 뛰자 그냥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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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이쪽이어하하어어 <laughs>